안녕하십니까. 원장 김원장입니다. 아직도 목소리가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기력이 쉽게 안 돌아오네요. 근데 몸 상태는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활동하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봉화군, 봉화군청이 있고 봉화군의 읍소재지입니다. 이곳에는 봉화군에는 아주 기가 막힌 명당터전이 두 곳이 있습니다. 하나는 양택 명당터전으로 아마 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봉화 닭실마을이라고 조선시대 때 충재 선생, 권충재 선생의 사셨던 곳이죠. 이곳에는 대단히 큰 대명당 혈판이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에는 제가 학수혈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학과 관련된 형국이에요. 이곳에 음택 묘자리가 천하대명당급 묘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안에. 그리고 형국이 엄청나게 큽니다. 이 학소혈이라고 하는 이 형국은 낙하엄천이라고 하는 큰 내와 내성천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 모래를 날라가서 낙동강을 아름다운 모래강으로 이 내성천에서 모래를 다 나릅니다. 근데 댐을 만들어가지고 낙동강으로 모래가 유입이 안 됩니다. 그 쓸데없는 짓을 했어요. 그 댐 무너뜨려야 됩니다. 예산 낭비에다가 천하의 그 자연 경관을 다 훼손했습니다. 왜냐, 수자원공사는 일을 해야, 공사를 해야 먹고 사는 기관 아닙니까? 그러니까 천하의 자연유산을 다 파괴하고 있어요. 정신 차리세요, 수자원공사. 보존할 것은 보존해야 됩니다. 그거 없이도, 아니, 세계 문화유산으로 자연유산으로도 선정을 해야 될 만큼 아름다운 내성천이에요. 그 모래사장이, 모래의 유입이 정말 끝도 없이 이어져 가지고 낙동강에 하루에 그 엄청난 모래를 이 내성천이 가져다 나르는 겁니다. 그런데 내성천과 낙화암천 사이에 천하대명당급 대단한 명당이 있어요. 이 안에. 제가 그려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북 봉화에는 48,000평 규모의 명당 혈판과 양택 혈판이죠. 학소혈 천하대명당급 묘혈이 있다. 봉화는 한자로 밭들봉자를 씁니다. 화는 화할 화자고요. 봉황봉자가 아니에요. 보통 봉화하면은 봉황이 이렇게 있는 걸로 한자를 오해하시는데 받들어서 좋은 곳으로 뭔가를 변화된다는 뜻이에요. 지명도 아주 그럴싸하죠. 어디가 48,000평의 대명당 양택혈차냐? 그 유명한 닭실마을이 규모가 48,000평이나 됩니다. 닭실마을 전경이에요. 닭 벼슬처럼 산이 있고 이 눈에 보이는 이 산이 전체가 명당 혈판입니다. 이 산이 다 거의 다 기예요. 이 안간이. 그게 규모가 48,000평이나 됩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집들은 다 명당터 안에 들어있어요. 저는 여기 가봤습니다. 그 영화에도 많이 나왔던 이곳이 청암정이에요. 청암정 사진 하나 보여드릴까요? 암반 위에다 정자를 지었어요. 그리고 자연석을 길다랗게 돌을 파내서 다리로 만들었어요. 아주 운치 있습니다. 가보면. 그리고 이 청암정에 앉아있는 자리도 명당터예요. 제가 갔을 때는 이 다리를 못 건너가게 해가지고 청암정까지 못 들어가 봤는데 가히 전경이 진짜 충재 선생의 권충재 어르신의 개인 그 집안의 개인 정자예요. 청암정이 아주 신선처럼 사셨던 것 같아요. 권력도 누리시고 명당터에서 재력도 엄청나시고 부럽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럽지 않나요? 단 하루를 살더라도 이런 데서 신선처럼 선익을 부채를 살랑살랑 하면 겨드랑이 밑에서 날개가 우화 등선, 우화 날개가 나와서 등선할 것 같아요. 신성이 돼서 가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언제 놀러 가보세요. 양에너지가 엄청납니다. 집들 규모도 엄청나고요. 저 뒤에 산이 전부 다 명당터입니다. 근데 양택지예요. 묘혈은 없어요. 음택과 양택이 다른 게 있어요. 음택은 커봐야 큰 자리는 혈장까지 하면 대여섯 평 되고 보통은 두세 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에너지가 음택은 강합니다. 대여섯 평 되는 혈장이 있더라도 실제로 정혈처는 두세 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음택은 아주 작습니다. 양택은 800만 평까지 있어요. 여기는 규모가 4만 8천 평이나 됩니다. 닭실마을은 천하대명당급 양택지예요. 여기가 닭실마을이에요. 보이시죠? 두 개의 물줄기가 여기서 하나 나오고 이름도 잘 지으실 수 있었을 텐데 둘 다 가게 닭개자를 썼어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산태극 수태극으로 결구가 딱 돼 있어요. 수구 쪽이. 가보면 물 빠져나간 데가 보이질 않습니다. 원래 대명당터는 그래요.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명당 혈처의 크기는 어떻게 되느냐? 대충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명당 혈판이에요. 크기가 거의 5만 8천 평 정도 됩니다. 4만 8천 평. 정확한 대충입니다. 이게 15만, 16만 제곱미터. 그러니까 언뜻 계산해 보면 4만 8천 평 정도 돼요. 물론 몇백 평의 오차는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거는 측량을 하지 않고 카카오 지도에서 제공해주는 평수 계산하는 게 있어요. 그걸로 해보면 4만 8천여 평이 나와요. 이 사각형 안이 다 명당터입니다. 근데 여기 뒤로 올라가는 요 가까이에 있는 집이 한 채, 두 채, 세 채, 여기는 명당터가 아니에요. 안타깝죠? 이렇게 큰 4만 8천 평이나 되는 대명당 혈판이 봉화 닭실마을이에요. 여기 집도 일부는 명당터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조금 들어가 있고. 그러나 묘는 이런 대갓집이 있고 문화유산으로 되어 있는 데는 뒤에 산에다 묘를 못 씁니다. 또 마을에서 허락을 안 합니다. 마을에서 반경 300m 이내는 묘를 못 써요. 묘를 썼다 할지라도 20년이 안 된 묘는 파묘해야 됩니다. 그래 매년 벌금이 나와요. 파묘 안 할 수가 없어요. 돈이 있다 하더라도 매년 벌금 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16만 제곱미터 정도 되네요. 4만 8천 평. 이 면적이 정확하게 명당 혈판이에요. 이 안에서는 전체에서 양에너지가 나옵니다. 청암정도 명당 혈판 안에 들어있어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꼭 놀러 가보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여기에 그냥 제가 이름 대충 붙였습니다. 이 안에 천하대명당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학소열, 학수열이라고 해도 되고, 학이 내성천에 맑은 물 흐르는 내성천에 싱싱한 물고기를 배부르게 먹는 그런 장소예요. 이 형국을 한번 그려드릴게요. 어느 정도의 형국인가? 이게 주 능선이에요.
다 삽니다. 사에는 혈이 안 맺혀요. 사는 혈처를 이렇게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지. 근데 대부분 이런 사에서 좌청룡 우백호를 찾아가지고 묘를 씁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를, 이거 학정봉입니다. 굉장합니다. 좌청룡 우백호, 외청룡, 외청룡, 외청룡 몇 겹이 감싸고 있는지 몰라요. 또 물은 낙하암천으로 해서 삼면이 이곳을 감싸 안고 있습니다. 내성천이 이렇게 또 봉화읍을 감싸고 돌아요. 그래서 요 밑에서 합수가 되죠. 그래서 이 여기 안에 있는 천하대명당급 혈처를, 이 묘향은 건자손향이 됩니다. 동남향이 돼요. 이 혈처에다가 보통 명당 집터는 웬만하면 다 어떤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어요. 형국을 보면 물이 감싸고 있고 주산이 받치고 있는 자리들이 대체로 명당터들이 있어요. 근데 풍수하는 직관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 수천 명의 직관이 있어요. 짝대기 풍수들. 명당터라고는 근처에도 못 갑니다. 명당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우리나라에 대여섯 명 정도밖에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해요. 실제로는 서너 명 정도 되겠죠.
나머지는 다 가짜예요. 아예 못 잡아요. 이 신기하게도 그냥 명당터를 잡을 수 있는 게 100년이 가고 1000년이 가도 이 학소혈이 비어 있어요. 이 안에 빨간 선 안에 금방 찾을 것 같지만 못 찾습니다. 이런 엄청난 형국이 만들어 있어도 그 자리를 못 가요. 그러나 이 청암정이 있는 이 닭실마을 같은 데는 금방 압니다. 앞에 물이 두 개가, 두 물질과 감싸고 있고 또 산태국 수태국으로 파구가 물 빠져나간 데가 결구가 돼 있고, 이런 자리는 형국론만 알고 있는 이런 풍수, 형국론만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잡아요. 운 좋으면 명당 혈판에 들어가는 거고, 운 안 좋더라 하더라도 음에너지가 약한 데 살면 건강하게 장수하면서 살 수 있어요. 아픈 사람은 이래도 아프고 저래도 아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운명이라니 그렇게 하고 살아야지. 근데 무예무득한데 조상님들을 모셔지면 수백억을 벌더라고요. 명당이 아닐지라도 집안에 머리가 좋고 또 품성이 좋고 이런 분들은 그 사업을 해도 아주 잘해요. 저는 역대 조상들이 명당터 하나도 없는데 본인 능력으로 300억대 이상의 재산을 모으신 분도 봤어요. 왜냐? 전부 다 윗대 조상님들이 음에너지가 거의 없는 무예무득지에 계시더라고요. 근데 본인이 굉장히 출중한 능력이 있으셔가지고 그런 분도 저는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대명당의 조상을 모셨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자리는 학소혈은 귀한 사람들이 태어나요. 높은 관직에 오르거나 고관대작이 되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 보세요. 좌우사가 가히 천하대명당급 아닙니까? 좌청룡 우백호, 좌청룡 우백호.
이런 자리에다가 조상을 모시면 그 집안은 대한민국 대표 가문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밝은자리 연구원 김원장에 대한 사랑이랍니다. 구독 안 누르시면 <laughs> 여기 음에너지를 맞으실 수 있어요. 돈 안 듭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이 양에너지가 듬뿍 나온 명당터를 혹시 얻으실 줄 얻지 않겠습니까? 이상입니다.